아니, 그러니까 지금 이 여자가 저희 엄마의 딸이라는 거예요?
예.
말도 안 됩니다. 우리는 저 여자가 누군지 몰라요. 모른다고요.
Ah, in case Mister Park didn't go over this with you, Korean law sets forth what's called a rule of intestate succession. According to this very convenient rule, I, as a direct descendant, fall under the same rank with you guys, which makes us co-beneficiaries.
자기가 엄마 친딸이니까 지금 우리한테 재산을 분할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 같은데.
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내 집에서 쓱 나가라 그래.
친생자가 맞으면 정당하게 주장할 수가 있고요. 음, 자녀분들하고 동등하게 재산분할 가능합니다.
가족들은 당연히 이 황당한 얘기를 믿을 수가 없는데요.
아니 그러니까 친딸인지 뭔지도 모르는데 뭘 알고 내가 그렇게 합니까? 일단요, 유전자 검사부터 합시다.
검사 결과 보고서? 아니, 이게 뭐야?
그 여자가 수진이 딸이라니 이게 말이 되냐?
뭐?
내가 유전자 검사만 다섯 번을 했어. 다섯 번 다 유진이, 수진이 딸이 맞대.
응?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어? 재산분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뭔 분할?
재산분할.
야, 그 애가 내 딸이냐? 수진이가 나를 삼십 년 동안 속이고 살았어. 이 상황에서 내가 뭐를 줘야 돼, 그 여자한테? 나는 세상 여자는 다 그래도 우리 수진이는 안 그럴 줄 알았어. 한평생을 살아오면서 정말로 엉뚱한 곳으로 눈길 한 번 안 주고 참 성실하고 착하게 살아온 제 아내예요. 그런 제 아내가 어떻게 삼십 년을 남편을 속이고 살아왔는지 참 기가 찹니다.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사랑했고 제 아내의 사랑이 저도 진짜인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오늘 이 엄청난 일을 저보고 어떻게 감당을 하라는 겁니까?